중원대학교 박물관은 자연사관의 보석 광물 전시와 연계한 원석 팔찌 장신구 만들기와 7080 추억의 게임놀이를 경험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. 어른들에게는 추억의 물건이 되고 어린이들에게는 새로운 경험거리가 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. 원석 팔찌 장신구 만들기는 주어진 원석 팔찌 키트를 이용하여 자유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게 되어 있고 연인들끼리 혹은 가족끼리 깔맞춤을 통한 커플 팔찌도 가능합니다. 7080 뽑기 게임은 종이 뽑기판에 종이 한 장을 골라 뜯어서 등수를 확인하고 1등부터 5등까지 해당하는 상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중원대학교 박물관은 전시관뿐만이 아니라 방문해주신 분들께 하나의 추억을 남겨드리기 위해 체험활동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.